여러분 혹시 최면에 걸려본 적 있으신가요? 사실 저는 TV에서만 접했는데 보면 아우 저거 나는 안 걸릴 것 같은데 이런 생각 좀 했었거든요. 좀 너무 마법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말이죠. 그런데요, 이 최면에 대해서 제대로 알면 두렵거나 무서운 것이 절대 아니라고 합니다. 이 최면을 둘러싼 오해와 진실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한국최면심리상담 임상치료연구원 유복균 원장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한국최면심리임상치료연구원 대표원장으로 있는 유복균입니다.
네, 원장님 오셨는데 목소리가 참 좋으시네요. 예.
감사합니다.
자, 일단 다시 한번 우리 또 라디오를 듣고 계실 저희 청취자 여러분께 좀 더 깊은 인사, 예, 부탁드릴게요.
네, 청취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의 제1인자, 임상최면치료로 1인자라고 얘기할 수 있는 유복균 원장입니다.
<laughs> 예, 1인자로 예, 소개를 해주셨어요.
<laughs> 네, 1인자입니다. 네.
근데 보면요, 이 최면이라는 게 참 신기해요. 예, 보면 이제 최면술사가 보통 레드 선 하면서 이렇게 딱 하면 잠에 순식간에 들잖아요. 그래서 막 전생 얘기를 하기도 하고.
네. 네.
근데 저는 일단 궁금한 게 왜 레드 선이라고 하는지도 좀 궁금한데 알고 계세요?
네.
<laughs>
그 레드 선이라는 것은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요.
예. 네.
뭐 레드 킹이라든가 옐로우라고 하든가 슬립이라든가 다양하게 있습니다.
네. 다양하게 있군요.
네, 그것은 뭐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닙니다.
네. 근데 저는 왜 그중에서도 레드 선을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요, 제일.
이제 그 레드 선은 우리 저 김영국 교수가, 김 교수가 이제 자기의 트레이드 마크로 레드 선을 하는 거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방송에서. 예.
저 같은 경우는 뭐 슬립이나 킹유라고 합니다.
뭐 하세요? 킹유.
예, 당신은 왕이다.
왜 킹유?
네.
<laughs> 왕으로 이렇게 해주시는 거군요.
<laughs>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궁금한 게요.
네.
수많은 사람들을 최면으로 이렇게 여러 활동을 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
혹시 보면 개중에 최면에 걸리지 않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최면에 걸리지 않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은 아직 최면에 최고의 위치에 올라가지 못했던 것이고, 인간은 누구나 다 감성이 있다면 최면에 걸리게 돼 있습니다.
네.
단지 스스로가 이걸 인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부정하기 때문에 걸렸는데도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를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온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네. 네. 그럼 일단 원장님 말씀대로라면 대부분의 분들이 최면에 다 걸리는 거다.
대부분이 아니라 사람은 기본적으로 감성이 있는 사람은 최면에 걸리게 돼 있습니다.
네. 네. 저는 그 원리가 참 궁금한 게요.
네.
단순히 잠든다고 생각하기에는 좀 너무 아닐 것 같기도 하고.
최면은 수면하고는 다릅니다.
예.
잠이 든 게 아니고요. 변화된 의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변화된 의식.
네, 변화된 의식.
예.
지금 이렇게 대화를 하고 있는 저와 지금 이 순간은 의식으로 대화를 하고 있죠.
그렇죠.
그런데 우리 인간은 의식과 잠재의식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그 의식의 막이 있습니다.
네.
의식과 잠재의식의 쉽게 얘기하면 보호하는 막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최면이라는 것은 의식을 가지고 의식이 있는 사람에게 그 의식이 있다 그러면 최면사가 접근하게 되면 의식이 거부 반응을 일으킵니다.
음. 네.
그래서 그 의식을 우회해서 피해서 잠재의식으로 들어가는 기술.
어. 네.
그리고 그것은 잠재의식이기 때문에 내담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의식이 있기는 하지만 의식의 아주 작은 부분을 데리고 가기 때문에 있기는 하지만 내담자가 생각하는 거와는 좀 다른 것입니다.
아. 음. 음.
그런데 그것을 구분해내기가 전문적인 지식이 없거나 첫 번 최면을 경험해보는 사람은 그 구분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 음. 네. 그러니까 잠재의식 속의 이야기들을 좀 끄집어내는 역할인 거군요.
그렇죠.
예.
이야기만이 아니고 어떠한 문제들이 의식에서의 많은 스트레스로 인해서 그 벽을 깨게 되면, 크랙이 가게 되면 그게 잠재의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음. 네네. 음. 아.
네. 그렇게 되면 그것은 어느 순간에 다시 나오게 되죠.
예.
그렇게 되면 의식으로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데 어떤 상황이 되면 자기도 모르게 감정이 폭발한다든가 분노가 일어난다든가 이런 증상이 나오게 됩니다.
음. 아.
그럼 그런 문제점을 최면사들은 그 문을 열고 들어가서 그 문제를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의 최면 기술로서 제거하거나 편집하거나 네, 치유하거나.
네. 음. 네, 치유하거나. 아, 그렇군요.
네.
아마 우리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도 어우, 신기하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들으실 것 같아요. 궁금하신 것들 있으면 문자, 카톡, 댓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샵 9070, 단문 50원, 장문 100원이고요. 댓글과 카톡도 함께 할 텐데 우리 도로심님께서 질문을 주셨어요. 정말 최면으로 전생을 볼 수 있나요?
정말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정말 볼 수 있나요?
그런데 하나의 전제 조건이 있는 게 그것이 진짜 전생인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많은 논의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전생을 제가 전문가의 입장에서 임상을 수십 년 해오면서 느끼는 것은 그렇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 예. 네네. 네. 음. 아, 그래요?
네.
아, 저도 제 전생이 뭐였을지 참 궁금한데. <laughs> 아, 우리 원장님한테 좀 한번 전생 상담을 해봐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laughs> 네. 음, 아, 네, 네.
예. 자, 우리 원장님, 최면도 최면인데 또 어떻게 하다가 최면을 접하셨고 했을지 자세한 얘기를 궁금한데요. 일단 저희가 노래 한 곡을 좀 듣고 와서 계속해서 자세한 이야기 들어볼게요.
네. 네.
또 원장님의 신청곡이 한 곡 있는데, 아, 또 요 노래를 좋아하시나 봐요. 예, 송대관의 해뜰날을 신청해 주셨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이 노래는 상당히 좀 좌절하고 어려울 때 힘이 되고 그럴 수 있는 노래이기 때문에 예, 한곡 신청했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 송대관의 해뜰날 듣고 와서 자세한 이야기 계속 이어갈게요. 네, 원장님의 신청곡 함께 듣고 왔습니다.
아유, 아니나 다를까 많은 분들이 궁금하신 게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여기저기서 질문 올려주고 계시는데요. 함흥냉면님께서 실제로 상대를 보지 않고도 뭐 전화나 이런 걸 통해서도 최면을 걸 수 있나요?
네, 전화 최면도 가능합니다.
아, 그래요?
네, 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내담자가 너무나 먼 거리에 있을 때는 흔히 사용합니다.
오. 네.
전화로서. 예, 가능합니다.
전화로서. 예. 도로시님은 제 전생이 뭐였는지 사람이긴 했는지 진짜 궁금하네요. 혹시 전생이 사람이 아닌 분도 있었나요?
네, 드뭅니다. 아주 드물지만 제가 진행을 하면서 임상을 해오는 동안 아마도 10년에 한 사람꼴이라고 할까요?
네. 네네.
한 세네 분 정도 있었습니다.
있긴 있었군요. 아.
있었는데 좀 아이러니한 것은 그분의 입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는 거기 때문에 표현력이 부족했다는 것보다도 형용할 수가 없어서 그것이 어떤 짐승인지에 대해서 예, 현재에 있는 그런 동물은 아니었습니다.
네. <laughs> 아, 정확하게는. 아, 그래요.
네, 네, 네.
예. 아유, 신기하네요. 동물인 분도 있군요.
예, 있습니다.
소호대님은 저 어릴 때 최면 전문의 테이프가 있었는데요. 틀어놓고 시키는 대로 의식의 흐름을 따라가 보자 했으나 한 10번의 시도에도 전부 실패했습니다. 그게 의식이 거부 반응을 일으켰던 모양이네요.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 의식이 내가 최면에 하고자 하는, 즉 노력 역효과의 법칙에 의해서 따라가고자 하게 되면 오히려 더 장애가 생기는 그런 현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네. <laughs> 아, 근데 저는 원장님의 일생이 참 궁금해요.
네.
또 어떻게 하시다가 최면 공부를 하게 되셨는지.
네. 저는 고향이 강원도입니다.
네.
강원도하고도 아주 두메산골인 강원도 화천이라는 곳인데, 제가 중학교 때 우연히 강원도 오대산에 친척 집에 놀러 갔다가
네. 네.
몇 분이 모여서 어떤 수련을 하고 하는 걸 보게 됐어요.
네네.
그래서 듣다가 보니까 상당히 호기심이 많은 소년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얘기를 듣다가 오고 또 그분들이 나이가 많은 분들이라 심부름을 해주고 이러는 과정에서 진짜 너무 이런 게 진짜 있나 할 정도의 거를 알게 된 거예요.
네. 아까 그분들이 뭐 최면에 대해서 연구를 하신 건가요?
이제 그게 이제 저희 스승님이 되시는데 나중에 그분이, 근데 저는 그때는 최면술이라고 알지 못했고 그때는 전생유도술로 알았습니다.
아, 예. <laughs> 유도하는 거.
전생을 유도하는 거. 그리고 그때는 방울이나 이런 걸 가지고 전생을 유도했어요.
예. 예. 네네.
그랬는데 제가 성장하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 그때만 하더라도 많은 분들이 거부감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쓰기가 상당히 어려웠어요.
예.
많이 아픈 분들은 오케이 하는데 일반인들은 점점 가까이 가고 그리고 저 사람이 최면술을 한다 그러면 좀 멀리하고 거리감이 있어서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쉬쉬하고 오다가 그 후에 이제 제가 진짜 이게 뭐냐라는 걸 알게 되면서 최면에 대해서 확고한 무엇을 하나 만들어야 되겠다.
예. 좀 약간, 예. 네네.
그래서 이제 최면에 전념하게 됐죠.
그렇군요.
네.
아, 우리 8376번님께서도 수십 년 동안 진짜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셨을 것 같은데요. 제일 황당했던 최면 경험이 궁금하네요. 질문하셨습니다.
<laughs> 그랬던 경험은 좀 황당했다라고 얘기하니까 황당한 경우가 있습니다.
예. 예.
최면 속에서 최면사가 암시를 주게 되는데
네네.
이제 누워서 편안하게 최면을 받고 아주 악셀레다를 밟게 됩니다. 속력을 좀 내는 장면이었는데 발로 악셀레다를 밟습니다. 진짜 발을 움직여가면서 악셀레다를 밟아요.
예.
그러면서 이제 우주로 비행기를 띄워야 되는데
아, 최면 상태에서 그분이 그렇게 된 거예요?
그렇죠. 최면 상태, 최면 안에서 뭐 돌아가신 분도 만나게 할 수 있고 뭐 수십 년씩 짝사랑했던 사람을 나이 먹은 분이 울면서 찾아와서 만나게 해줄 수 있습니다.
네. 예.
고등학교 때 통학을 하면서 봤던 그 모습을 그대로 그래서 울고 자기의 가슴 속에 풀 수 있는데 이분이 갑자기 벌떡 일어서더니 이제 비행기에 탑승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네. 예. 네네.
우주선에.
네.
오토바이를 타고 악셀레다를 밟아가지고 속력을 내고 가서 오토바이를 세워놓고 우주선에 접근을 해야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오토바이에서 내려야 되겠죠. 내려서 탁 걸어가는 장면이었는데 침대에서 누웠다 말고 <laughs> 벌떡 일어나서 탁 일어나는 거예요.
예, 예. <gasps> 오.
그때에 물론 뭐 그 후에는 많은 경험에 의해서 그런 게 별로 황당하진 않았지만 그때는 제가 최면을 한 지 한 4년 정도가 됐을 때인데 예, 아니요.
네, 초반이셨군요. 갑자기 육체적으로도 변화가.
육체적으로 움직이는 건 당연합니다.
예, 예.
당연한데 직접 거기서 누웠던 자세에서 일어나서 걷는 동작까지가 완벽하게 돼가지고 <laughs> 그래서 제가 그분을 자 이제 타러 올라갑시다 해서 다시 모셔다가 침대에다 눕힌 적이 있어요.
네네. <laughs> 황당하셨던, 예. 아, 그렇군요.
네, 그랬던 적이 한 번 있는데 지금 문득 생각이 나네요.
예. 네, 아마 이외에도 좀 경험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경험은 뭐 많이 있습니다.
예. 자, 그럼 더 자세한 얘기는 저희가 2부 마치고 3부에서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예, 2부 마치는 곡 거미의 기억상실, 예, 이 노래 듣고 와서 저는 3부에서 이어가죠.
네,
이미정의 고백라디오 3부를 여는 곡이었습니다. 부활의 생각이나 듣고 오셨고요. 자, 오늘 누구냐 넌 코너의 주인공은 한국최면심리상담 임상치료연구원 유복균 원장과 함께 최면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아, 원장님, 정말 들으시면서 질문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네, 네.
예, 많은 분들이 궁금하신 게 많으신 것 같은데, 샤코님께서 저는 고양이를 키우는데요. 요즘 애니멀 커뮤니케이터라고 해서 반려동물과 소통하게 해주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혹시 최면으로 이 반려동물과 소통하는 게 가능한가요?
모든 분야에 소통은 가능합니다.
예.
그렇지만 동물에게 어떤 특별한 뭐 최면을 걸기도 하고 하지만 그것은 어떤 사람처럼의 교감은 아니고요.
네네.
동물에게 접근할 땐 동물과의 그 소통할 수 있는 동물의 습성이라든가 습관 이런 것들로부터 지식을 습득한 다음에 할 수 있겠죠.
네.
그렇지만 최면은 기본적으로 동물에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laughs> 예. 최면이라기보다 뭐 동물의 습성 같은 것들.
네.
예. 랄라수이님께서는 금연이나 다이어트 같은 것도 최면으로 효과를 볼 수가 있나요?
아마도 가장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요?
네, 다이어트 분야 같은 데는 이 최면으로 위밴드 시술이라든가 이런 것은 원래 외과적인 시술이지만 최면으로 위밴드 시술을 하게 되면 부작용이 첫째 없죠.
예. 아, 최면 상태에서요? 아, 없어요?
네, 그렇죠.
예.
왜냐하면 그것은 최면 속에서만 이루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게 되면 음식이나 이런 걸 소량으로 먹게 되고, 그래서 어떤 다이어트가 가능하고요.
예.
또 최면은, 미용 최면은 부분적으로 살을 빼거나 늘길 수가 있습니다. 뭐 가슴이라든가 힙이라든가 이런 부분적으로 줄일 수도 있고 늘길 수도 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이미 그건 선진국에서는 이미 보편화된 내용입니다.
아마 여성분들 들으시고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여성분들은 다이어트나 뭐 미용 관심이 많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귀 쫑긋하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네. 네.
정말 그게 가능하다고 하면 진짜, 예, 신기합니다. 전혜진님께서는 저는 꿈을 꿀 때도 생각하고 신경 썼던 걸 꿈으로 꾸는데요. 그것도 최면과 상관관계가 있나요?
아, 그렇죠. 그런 모든 부분은 꿈이라는 거, 꿈의 해석에서도 물론 뭐 프로이드 박사께서도 얘기했지만은 일단 꿈이라는 거와 우리가 현실에서 겪는 거 이런 부분들 모든 것들은 다 잠재의식 속에 저장이 되게 됩니다.
네.
연관이 된 건 상당한 연관성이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꿈과 또 최면은 상관관계가 있다.
네, 네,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아까 이제 최면 여러분들을 함께 하시면서 에피소드 같은 것들 좀 얘기를 했는데 혹시 또 다른 에피소드 있는지도 좀 궁금해요.
네. 여러 가지의 에피소드들은 많이 있습니다.
<laughs> 예, 기억에 남는.
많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 최면을 하고 내담자와 같이 진행을 하다가 보면 뜻하지 않은 일들이 있습니다.
네.
예를 들면 뭐 돌반지를 잊어버렸어요. 소중하게 놔뒀는데 한 이사를 가야 될 상황이 온 겁니다.
예.
그런데 이걸 찾아야 되는데 논 당사자인 부부들이 어디에 놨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몰라서.
당연하죠.
예.
기억이 나지 않는 거예요. 네, 그런 경우. 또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얘기하는 유체이탈이라고 얘기하는데 몸과 마음을 정신을 분리시켜서 거길 데려가기도 하고 여러 가지.
예. 네네. 그럼 그 집에서 최면을 걸어서 찾게끔 하는 건가요?
집에를 보내는 게 아니고 이제 저희 오피스에 오게 되면 오피스에서
예. 네네네. 아.
정신만을 집으로 보냅니다.
정신만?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거기 가서 문을 열고 들어가서 그때 상황을 처음서부터 하게끔 그렇게 하는 거죠.
<laughs> 예. 예.
아, 그러니까 실제 뭐 원장님이 집으로 가서 뭔가를 하는다기보다도 최면을 통해 정신만 그 집에서 찾게끔 하는 거군요.
네네, 네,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아, 신기합니다.
네.
예, 얘기 나눌수록 참 신기한 것 같은데요. 계속해서 여러분들도 궁금하신 것들 있으면 문자, 카톡, 댓글 보내주시고 또 더 자세한 이야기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3부 전하는 말씀 듣고 와서 계속 얘기 나눌게요. 자, 계속해서 원장님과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죠. 보니까 이제 원장님께서는 국내에서도 이미 권위자가 되셨는데 또 해외에서도 공부를 쭉 오랫동안 해오셨더라고요. 또 선진국가의 최면을 공부하셨다고 들었는데 좀 어떤가요? 다른 면이 좀 있나요?
저는 그 대한민국의 최면을 세계적인 최면으로 만들기 위해서 전 세계의 최면을 좀 섭렵을 했습니다.
네.
저희가 그 상당히 그 서구 쪽과 이 동양 쪽에 느끼는 갭은 문화와 습성의 차이, 즉 얘기하면은 오픈 마인드를 가진 서양인과 동양인들의 최면이 다르다는 겁니다.
예.
우리나라 사람은 간단한 예를 들면 반갑습니다 하고 손을 내밀면 악수를 청하면 손을 내밀고 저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인가 누구인가를 생각합니다.
네. 네네. 예.
그렇지만 서양인들은 아, 안녕하세요라고 손을 내밀으면 그냥 반갑게 인사로 끝내요.
인사만.
편안하게.
예.
네. 이런 것들이 사실은 최면을 하는데도 서양 분들이 최면을 하기가 더 수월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렇습니다.
아, 더 수월한가요? 예.
그렇게 상대방을 믿고 오픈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라는 건 최면을 걸게 되는 데는 아주 좋은 점이 되겠죠.
네, 믿음과 오픈 마인드가 또 중요한 요소군요.
네. 아, 그렇습니다.
예. 우리 소호대님께서 최면이란 과거에만 국한된 건가요? 아니면 미래도 최면으로 의식할 수가 있나요? 질문하셨네요.
최면은 과거만의 국한이 아닙니다. 과거, 현재, 미래라는 관점에서 그것을 우리가 전문 용어로 타임라인이라고 얘기하는데 지금 현재의 1년 전이라는 건 과거겠죠.
네.
1년 전은 과거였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 본다면 지금이 미래였던 것처럼 네, 같은 선상에 있기 때문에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 부분에선 제가 한 10여 년 전에 임상으로 고등학생 3학년짜리를 상대로 해가지고 그네들이 대학에 갈 수 있나 없나 상당히 불안해합니다.
예.
수능 시험 보거나 이럴 때 그 친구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미래를 봤을 때 대학을 가서 합격을 해서 졸업한 상황이 나온 친구들은 다 대학에 갔습니다.
예. 네.
네, 이런 것을 가지고 반증해 볼 때, 이건 상당히 어느 정도의 신뢰도는 있는 것이다.
그래요.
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네.
아, 그러면 자꾸 이제 얘기를 할수록 저도 너무 궁금해져요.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저희가 스튜디오 여러 가지 제약사항이 조금 있긴 하지만 그냥 잠깐 체험이라도 저도 최면을 어떻게 좀 할 수 있을지 궁금한데요.
네. 일단은 이렇게 거리가 있으니까 간단하게 제가 이야기하는 대로 허리를 똑바로 펴시고, 네, 허리를 똑바로 펴시고, 우리 청취자 여러분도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네네. 아, 그럴까요? 예, 한번 저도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같이.
네.
예, 예.
자, 호흡을 깊이 들어 쉬었다가 편안하게 내쉽니다.
한 3회 정도 깊이 들어쉬고 내쉽니다. 자, 또 들어쉬고 내쉬고. 네, 이제 눈을 똑바로 보고 제 눈을 한번 바라보십시오.
네.
제가 5가지 숫자를 세겠습니다.
네.
한 번 셀 때마다 눈을 한번 깜빡였다 뜨는 겁니다.
네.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눈을 뜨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5 하면 눈을 살며시 그냥 감아만 줍니다. 아셨죠?
네.
자, 한번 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대단히 집중력이 좋으시네요. 잘하고 있습니다. 넷, 다섯. 눈을 편안하게 감습니다. 편안합니다. 슬립. 점점 더 편안해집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겪었던 모든 일들이 아주 빠르게 정리정돈이 이루어집니다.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인생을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을 당신의 잠재의식은 알고 있습니다. 호흡을 깊이 들어쉬고 내쉴 때마다 당신은 점점 더 당신이 원하는, 당신이 바라고 있는 그 희망과 성공으로 다가가게 됩니다. 잠시 후에 눈을 뜬 후에도 계속해서 당신은 호흡을 하게 되고, 그럼으로 해서 당신은 당신이 바라는 것을 이룰 수 있는 곳으로 점점 더 다가가게 됩니다. 편안합니다. 호흡을 쭉 들어쉬고 내쉽니다. 하나, 둘, 셋 하면 눈을 뜨게 됩니다. 하나, 둘, 셋. 자, 눈을 뜹니다. 자, 숨을 쭉 들어쉬고 내쉬고. 자, 지금 이 순간 아주 짧은 순간이지만 잠재의식의 필터가 잠깐 열리는 거예요.
네.
아주 작게. 작게 열었기 때문에 인간은 호흡을 해야 살기 때문에 앞으로 호흡만 잘해주기만 해도 자신이 바라는 바대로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제가 잠깐 경험을 해봤는데 약간 좀 정신이 몽롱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제 아무래도 저는 방송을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좀 약간 긴장을 했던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예, 좀 더 편안하게 하면 좀 어떤 전생이나 뭐 생각들이 보일지, 예, 궁금해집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예, 어떻게 좀 살짝 경험하셨는지 모르겠어요. 경험하신 분 계시다면 문자 카톡, <laughs> 예, 제보 기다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도 정신 좀 차려야 되니까요. 예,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아, 그럼.
원장님의 두 번째 신청곡 듣겠습니다.
네. 네.
한국소년소녀합창단의 고향의 봄 신청하셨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린 시절을 생각하면서. 네.
네, 이 곡 함께 듣고 오도록 하죠. 아, 뭔가 최면에 이어서 이 노래를 들으니까요. 마음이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정화되는 <laughs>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방송 들으시고 우리 8376번님께서도 듣는데 괜히 기분이 좀 상쾌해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신기하네요 하셨어요.
네.
예. 근데 사실 여러 분야에서 이제 최면을 활용하고 계시지만 특히나 심리 상담이나 분노 조절, 우울증이나 이런 스트레스, 공황장애 이런 것들로도 많이 활용을 하고 계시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분노 조절이나 공황장애나 우울증이나 이런 여러 가지의 조금 일반적으로 치료가 쉽게 되지 않는다라고 여겨지는 부분들에 대해서 네, 좋은 효과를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저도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 방송이 아니라 좀 편안한 환경에서 전생도 한번 체험해보고 싶고요.
음, 음,
어떨지 궁금하기도 하고, 네, 또 기회를 마련됐으면 좋겠네요.
어, 아, 네.
자, 원장님 보면 이제 바쁜 와중에도 봉사활동도 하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아, 뭐 그렇게 자랑할 만한 봉사활동은 아니고요.
<laughs> 예.
우선 공익성이 높다, 크다, 그러는 데는 저도 이 나라의 사람으로서 제가 아픈 사람이나 힘든 사람에게 치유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여러 가지의 공익적인 활동에 좀 참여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변 분들하고도 참여를 합니다.
음. 예.
그래서 뭐 어디다 내놓고 어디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뭐하지만 하루 이틀이 아니고 오랜 시간 동안을 꾸준하게 그렇게 해보고 있습니다.
네. <laughs> 예, 예. 음. 좋습니다. 또 앞으로 최면과 관련돼서 큰 그림을 꾸고 계시는 게 있으실 것 같아요.
야, 이제는 후학들을 위해서 지금 임상 최면의 한 40여 년의 임상을 한번 후학을 위해서 집필해야 되겠고요.
음.
그다음에 또 하나는 그 컨테이너 차량이라고 그러나요? 그 뭐라고 그러나요? 그 캠핑카라고 그러나요?
네. 네.
그걸 좀 근사하게 하나 만들어서 찾아가는 서비스를 전국적으로 해서 부산, 대구, 대전 뭐 이렇게 해서 저도 좀 힐링도 하고 그러면서 치유도 하고 또 그 지역에 있는 문제가 있는 건 솔루션으로 해결해주고 이러면서 좀 남은 여생을 그런 식으로 좀 만들어 볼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예, 예. 아. 예. 좋겠네요. 예. 음. 네. 예. 네, 또 그 그림을 꼭 이루셨으면 좋겠고요.
네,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일반인분들에게 최면은 좀 자주 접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다 보니까 원장님께서 좀 그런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는 최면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들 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 뭐 찾아주시는 분들에게는 후회 없는 어, 제가 원하는 것이 제가 된다라고 얘기해가지고는 무조건 됩니다.
음. <laughs> 예. 어.
안 된다라고 얘기하면 되지 않습니다.
예, 또 긍정적인 마음이 중요하죠.
네. 그리고 그냥 오시면 편안하게 그러면 되겠습니다.
네. 예. <laughs> 자, 오늘 이렇게 해서 한국최면심리상담 임상치료연구원 유복균 원장님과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오늘도 재밌는 시간이었고요. 앞으로도 멋진 활동 기대하도록 할게요. 예.
네.
자, 원장님 보내면서 끝곡으로 윤종신의 환생 준비했습니다. 이 곡 들으면서 인사 나누도록 하죠. 원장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오늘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감사합니다.